사도행전 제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한 절씩 우리 말씀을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일 절 읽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오늘 베드로가 성령을 받고 성령 체험하고 어, 그의 신앙, 그의 믿음이 바꿔지고 변화된 건강한 믿음의 사람, 정말 우리 예수님이 바라고 기대하던 그런 사람으로 바꾸어진 그 모습을 소개합니다. 누구나 병든 사람이 있고 또 건강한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뭐 병든 사회, 또 건강한 사회, 뭐 병든 기업, 건강한 기업, 건강한 기업, 병든 기업, 건강한 가정, 병든 가정. 사람도 마찬가지. 사람도 어, 건강한 사람이 있고 병든 사람이 있습니다. 이 병든 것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꼭 육체만 뭐 건강하다, 병들었다, 그게 아니에요. 사람에게는 건강한 것, 병든 것, 여러 어, 부분, 여러 종류, 여러 분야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꼭 몸만 건강하다고 해서 그 사람이 건강한 것은 아니에요. 몸은 건강해도 정신적으로 병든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몸은 건강해도 또 인간관계에서 병든 사람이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부부관계에 병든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하게 보이는데 부부관계에 병든 사람이 있습니다. 또 부모와 자식 간에 병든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을 믿음에 병든 사람, 멀쩡하게 보이는데 믿음에 병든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병든 사람들은 그 병을 일찍 발견하고 일찍 깨닫고 그 병을 고치는 것이 참 중요하죠. 여러분, 간혹 몸이 좀 이상해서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는다. 의사가 진단을 하고 나서 참 안타까운 표정으로, 아니 왜 이제 오셨어요? 아, 이런 소리를 듣는다. 이런 소리를 한다. 그러면 얼마나 후회스럽겠어요. 여러분, 얼마나 괴롭겠어요. 왜 이제 오셨어요? 간혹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이제 오셨어요? 라는 소리를 듣는 사람들이 간혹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병 들었다면 육체뿐만 아니라 어떤 분야에서든지 병이 들었다면 그 병을 빨리 진단하고 그리고 그 병을 빨리 고치는 것이 참 중요하죠. 왜 이제 오셨어요? 라는 소리 들으면 어떡하겠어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 믿음에도 병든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일찍 알고 일찍 깨닫고 그것을 고치고 치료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 베드로, 베드로도 성령 받기 전에는 베드로도 예수님을 삼 년 동안이나 따라다녔고 베드로 자타가 공인하는 예수님의 수제자였지만 베드로의 신앙, 베드로의 믿음은 병든 믿음이었습니다. 예. 베드로 때때로 예수님께 책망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 변화산에 올라가서 은혜 받고 나서도 막 베드로 성, 자신의 성품이죠. 성격이죠. 막 여기가 좋다고, 여기서 살았으면 좋, 좋겠다고 그렇게 막 흥분을 하다가 예수님께 책망받는 이런 일도 있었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야 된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나는 제사장들에게 내가 핍박을 받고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받고 나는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어야 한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또 막았습니다. 못 올라, 절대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막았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했는데 기도하지 않고 잠만 잤던 베드로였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군병들을 보고 칼을 빼서 막 싸우려고 대들었다가 말고라는 사람의 귀를 잘라버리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했고, 그리고 갈릴리 바다로 낙향해서 고기 잡, 다시 고기 잡으려고 배를 타고 고기를 잡는 이런 자였습니다. 그런데 베드로, 베드로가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이렇게 병든 이런 모습이었는데, 베드로가 그 영적인 병, 신앙, 믿음의 병을 고치고 치료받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순절 사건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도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 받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에 붙잡히기 전에는 어떤 면에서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이 병든 믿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병든 믿음. 병든 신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병든 신앙, 우리의 병든 믿음을 고치고 치료하는 유일한 방법은 성령 사모하는 거예요. 예. 다락방에 올라가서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 그리고 백이십 명의 그런 초대교회 성도들 다락에, 다락에 올라가서 한 마음으로 오로지 성령 받기 위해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성령을 그렇게 사모하고 성령 받기 위해서 기도하고, 그래서 성령 받고 성령으로 뜨겁고 성령으로 충만한 성령에 붙잡히는 이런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예. 오늘 베드로가 성령 받고 달라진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 베드로가 나면서부터 안진병이 된 그 사람을 보면서 성령 받은 베드로의 시각, 베드로의 마음, 베드로의 행동을 통해서 건강한 믿음의 사람, 성령 받은 믿음의 사람, 바꾸어진 베드로의 모습 세 가지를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베드로가 성령 받고 나서 달라진 것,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졌어요. 눈이 바뀌어졌어요. 네. 나면서부터 안진병이 된 자, 안진병이 된 자를 바라보면서 은과 그 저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은과 금이 아니라 나사렛 예수님이 필요하다라는 눈으로 볼 수가 있었어요. 성령 받기 전에는 주머니를 뒤지다가 은과 금, 동전 한 뼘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던져주고, 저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동전이야. 아, 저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정말 조금이라도 먹을 수 있는 어떤 거야. 그러면서 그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은과 금은, 은과 금으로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나 성령 받고 나서 베드로의 시각이 달라졌어요. 눈이 달라졌어요. 아, 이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은과 금이 아니야. 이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나사렛 예수야. 나사렛 예수야. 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사람들을 보는 시, 시선, 사람들을 보는 눈, 시각이 어떤 눈입니까? 사람들을 볼 때 어떤 시각으로 바라봅니까? 육신, 육신의 눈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고 판단하고 생각합니까? 아니면 영적인 눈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고 생각하고 판단합니까? 건강한 믿음의 사람, 성령 받은 믿음의 사람은 보는 눈이 달라지는 거예요. 보는, 보는 눈이 달라져야 돼요. 예. 우리 예수님은 사람들을 볼 때, 군중들을 볼 때 영적인 눈으로 바라봤습니다. 예. 목자, 목자 없는 양처럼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그를, 그들을 불쌍히 여겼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우리가 정말 성령, 성령 받고 성령으로 충만하다면, 성령으로 뜨겁다면 우리 눈이 달라져야 돼요. 사람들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아, 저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저 사람들이 요구하는, 저 사람들이 저렇게 찾는 그것이 아니야. 정말 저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야. 예수님이야. 예수님이 있어야 돼. 라는 눈으로 볼 수가 있어야 돼. 이것이 건강한 믿음의 사람의 시각입니다. 네. 여러분, 사도 바울, 바울은 어떤 눈으로 사람들을 바라봤습니까? 저 사람에게 전도해야 돼. 저 사람에게 복음 전해야 돼. 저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돼. 라는 시각으로 바라봅니다. 네. 그래서 사도 바울 로마서 일 장에 보면은 내가 복음 전하기 위해서 너에게 여러 번 가고자 로마에까지 가서 복음 전해야 되겠다라는 이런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 로마서 구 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 몸은 이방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마음은 자기 동족들, 자기 친척들에게, 그들에게 복음 전해야 되는데 나에게 큰 근심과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다. 그 마음은 자기 동족들, 자기 가까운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라는 그런 뜨, 안타까운 마음. 하나님께서 어쩔 수 없이 이방에 보내서 이방에 복음을 전하고 있지만, 그러나 사도 바울, 바울의 마음속에는 내게 그치지 않는 그런 근심, 큰 고통이 나에게 있다. 내 동족들에게 복음 전해야 되는데 라는 이런 마음이 바울에게 있다는 거예요. 사실 선교지에 나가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도 많은데 내 가족이 예수를 안 믿고 있다. 그런데 내 가족이 예수 앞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데 라는 이런 안타까움이 없이 이방인들에게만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한다 그러면 그건 좀 이상하지 않아요? 예? 정말 성령 충만한 구원의 확신이 있는 정말 예수님을 만난 이런 사람들, 이런 믿음, 건강한 믿음은 사람을 보는 시각이 달라져야 돼요. 오늘 베드로 나면서부터 안진뱅이 된 자, 은과 금을 달라고 하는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 외친 거예요. 정말 당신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은과 금이 아니에요. 나사렛 예수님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라는 마음, 라는 시각으로 볼 수 있는 믿음이 건강한 믿음이에요. 이 성령, 성령 받은 자의 시각이라고. 두 번째, 베드로가 성령, 성령을 받고 나서 바꿔지고 달라진 것은 예수님에 대한 이해예요. 예수님에 대한 이해. 베드로도 한때는 뭐 예수님의 신앙 고백도 했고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도 많이 알았죠. 그러나 그것은 머리, 머릿속에만 있는 예수님이에요. 입술에만 있는 예수님이에요. 그러나 성령 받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이시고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확실히 아는, 알고 믿는 자가 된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바른 이해, 예수님에 대해서 바른 믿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정말 우리의 구세주가 되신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오늘 과거에도 베드로는 하나님이라고 믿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신앙 고백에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믿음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내가 그것을 알게 한 이는 내 육체가 아니라 하나님, 하나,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시다 라고 칭찬했죠.
그러나 베드로는 머리에만 있었던 것이고 입술에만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성령 받고 나서 그 믿음이, 그 신앙 고백이 가슴 속으로 내려온 거예요. 예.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시고 어떤 분이시다 라는 것을 알게 되고 믿게 된 거예요. 그리고 확신을 가진 거예요. 아, 우리도 이 예수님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예. 우리가 뭐든 믿, 머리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다, 또 입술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다 라는 그런 고백 정도가 아니라 정말 우리의 영혼 속에, 우리 심령 속에, 우리 믿음 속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라는 이런 확신, 이런 믿음이 있었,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예수님에 대한 바른 이해, 바른 믿음, 이 성령 받은 자의 신앙, 성령 받은 자의 믿음이. 예. 베드로는 이것이 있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외칠 수가 있었죠. 예. 우리는 이 예수님을 만나는 자가 되어야 돼요. 이 예수님을 믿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로 이해하고 바로 믿는, 바로 모시는 이런 믿음. 아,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믿음이 얼마나 대단하겠어요. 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로 알고 바로 믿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네. 그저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입술의 고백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이 우리의 심령 속에 계셔야 되는 거예요. 베드로는 성령 받고 나서 이 예수님에 대한 이해, 예수님에 대한 믿음, 확신이 바꿔진 거예요. 예. 이게 건강한 믿음이, 건강한 믿음이. 그 다음 베드로 성령 받고 나서 건강한 믿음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에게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고 외칠 수 있는 이런 확신과 이런 용기를 가진, 가진 자가 된 거예요. 이런 담대함을, 담대함이 생긴 거예요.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라는 것도 잊어버린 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외칠 수 있는 이런 확신, 담대함, 용기, 이게 생긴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성령으로, 성령 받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우리의 믿음이 정말 성령에 의해서 건강한 자라면 어떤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은 하실 수가 있어 라는 이런 확신과 이런 용기, 이런 담대함이 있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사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 아니에요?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예? 하나님이 하시면 하는 거지. 예? 이 믿음, 베드로가 성령 받고 달라진 믿음이 바로 이 믿음이에요. 예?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자예요. 그런 자를 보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외칠 수 있는, 확신을 가질 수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이런 사람으로 바꿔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성령 받고 성령 충만하면 뭐든지 하나님이 하시면 할 수가 있어 라는 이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이 믿음 가지고 부딪혀 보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백세 아들을 낳았습니다. 백세 아들을 낳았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예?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풀무불 속에 던져졌습니다. 거기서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고 거기서 처벅처벅 걸어 나왔습니다. 다니엘 그 배고픈 사자굴 속에 던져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자의 입을 막아놓고 있었습니다. 예? 다니엘을 그 사자굴 속에 던져놓은 왕이 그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도 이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예. 나면서부터 안진뱅이 된 자든 죽은 자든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살아나라, 일어나라 라고 할 수 있는 이런 확신과 담대함과 용기가 있어야 돼요. 이것이 성령 받은 베드로, 건강한 베드로의 신앙, 베드로의 믿음이었습니다. 성령 받기 전에는 베드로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니고 항상 제자들 가운데서도 선임, 수제자라고 그렇게 인정받았던 베드로도 성령 받기 전에는 어떤 면에서 병든, 뭐 병든 신앙까지라고 이야기하기는 그렇지만 나약한 어린아이 같은 보잘것없는 그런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령 받고 성령 충만하고 성령에 붙잡히자 베드로의 믿음은 건강한 믿음이 된 거예요. 네, 건강한 믿음이. 우리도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믿음의 사람. 여러분들의 믿음, 여러분들의 신앙은 건강합니까? 병들었습니까? 오늘 베드로, 성령 받은 베드로의 세 가지의 변화의 모습의 거울 앞에 여러분 한번 서보세요. 여러분들은 사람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봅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이해와 어떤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까? 어떤 문제 앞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자세와 태도는 어떻습니까? 이 세 가지 앞에 여러분들의 신앙을 진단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믿음은 건강합니까? 아니면 병들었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만약 병들었다면 우리는 성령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예. 성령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에 붙잡혀야 되는 거예요. 베드로, 오순절을 경험한 베드로처럼 이렇게 성령 충만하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를 보는 시각 달라질 거예요. 그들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 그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질 거예요. 마음이 달라질 거예요. 우리도 이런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이 달라질 거예요. 네. 오늘 이 밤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믿음이 병든 믿음입니다. 내 신앙이 병든 신앙입니다. 하나님, 오늘 베드로처럼 성령 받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성령에 붙잡혀서 내 믿음이 건강한 믿음으로 바꾸어지게 해주세요. 네, 건강한 믿음이 되게 해주세요. 베드로처럼 이런 시각, 이런 예수님에 대한 이해, 어떤 문제 앞에 우리 자세, 태도 베드로처럼 이렇게 바꿔지고 변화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이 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